안녕하십니까? 체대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폴아웃 쉘터 온라인이라는 게임을 다운받아 봤는데요. 이 게임이 지금 출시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게임 부분 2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게 그렇게 갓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이 폴아웃 쉘터 온라인이라는 게임은 핵전쟁 이후에 지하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약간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일단 말보다는 게임을 플레이해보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땅 밑에서 사람들이 생활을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제가 이 게임을 다운받고 튜토리얼까지만 다 완료를 해놓은 상태고요. 이게 위에 보시면 물, 전기, 식량 표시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여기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원 같은 거죠. 일단 좀 자세히 보면요. 지금 보이는 이곳은 발전실입니다. 이곳에서 이 위에 보이는 전기를 생산해내는데 이 전기가 있어야 이런 방들을 건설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 차가지고 여기 초록색 전기 모양이 깜빡깜빡거리죠. 이럴 때 터치 한번 해주면 이렇게 전기가 쌓입니다. 근데 일단 이 게임을 제가 지금 많이 안 해봤지만 그래픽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래픽이네요. 이곳은 식당이고요. 여기도 지금 식량이 가득 차서 초록색 포크와 나이프가 움직이고 있죠.
핵전쟁은 문명뿐 아니라 모든 카레도 파괴했어. <laughs>
이 안에 있는 공간을 vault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이 왼쪽에 보이는 게 퀘스트인데 이 퀘스트를 깰 때마다 아래 보이는 아이템들을 줍니다. 그리고 약간 스타크래프트나 이런 게임처럼 인구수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인구수를 충족해 주려면 숙소를 지어야 합니다. 이렇게 누르면 어디에 지을 수 있는지가 떠요. 무조건 한 방이 있으면 그 방과 붙어 있는 곳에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곳에 지어줄게요. 지금 방이 지어지고 있는데 무료라고 써있죠? 그럼 클릭하면 빠르게 지어지고요. 같은 레벨의 방이 두 개가 보이면 이렇게 합쳐집니다. 그렇게 보이는 것처럼 이 사람을 누르고 드래그하면 안으로 들일 수가 있습니다. 약간 이 게임은 장기적으로 하기에 되게 좋은 게임인 것 같아요. 그래픽 너무 좋다. 지금 지도를 눌렀더니 이런 게 나왔고요. 눌러보면 약간 원정을 떠날 수 있는 건가 봐요. 원정을. 이런 식으로 누구를 출전시킬 건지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출전을 눌러보겠습니다. 누르면 이동을 하고요. 지금 약간 적들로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 이 공간을 클릭해주면 이동을 합니다. 한 명 처치했고 두 명 처치했고 와, 짱 센데? 무슨 유리 조각 같은 걸 얻었고 이건 뭐야? 이상한 게 있는데? 가보자. 이게 뭐죠? 좀 반짝이는 부분을 터치하면 숨겨진 걸 찾을 수 있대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 반짝이는 거 뭐 있다. 여기 또 적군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궁도 쓸 수가 있어요. 오, 짱 세! 누가 있나봐. 더 가보자. 지금 제이콥스란 사람을 찾으러 왔는데 보이지 않아요. 지금 여기 반짝거리는 거 먹고 여기다가 깃발을 설치할 수 있나봐요. 이렇게 점령하면 끝나는 건가 봐요. 오, 재밌다. 저 이런 스타일 게임 되게 좋아하는데 일단은 그래픽도 좋고 뭔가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네요. 자, vault로 가보자. 아까 구해줬던 그 경우 없는 여자가 여기 있네요. 일단 안으로 들여보내고 여기가 훈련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훈련소로 보냅니다. 밥이랑 전기도 먹어주고 일단 퀘스트 보상 받아주고 이제 이 여자를 훈련시켜야 합니다. 여기서 훈련을 시켜주겠습니다. 훈련을 시키려면 식량이 필요해요. 그리고 아까 퀘스트에서 5로 만들라고 했으니까 훈련을 시켜줍니다. 이 사람은 힐러래요. 레드로켓 정비소 클리어하기. 아, 이것도 약간 레이드인가봐요. 레이드 재밌어. 가자. 가자. 일단 옆으로 이동해주고 내려갈게요. 여기 뭐야? 왕파리야? 왕파리랑 이거 뭐야? 뉴트리아 같은 애들이 있네요. 싸우러 갑시다. 여기 지금 캐릭터에 노란색 게이지가 차고 있죠? 이게 다 차면은 궁을 쓸 수가 있어요. 궁 쓰자. 약간 보호막인가봐요. 오. 공격! 오, 짱 세. 와, 진짜 세다. 힐러. 역시 힐러가 있으니까 좋다. 다음 층으로 갈게요. 2층에도 뭐 반짝거리는 뭔가가 있어요. 뭐지? 냉장고 같은 거? 아이템이 있고 다른 층 가자. 뭐야? 또 있다. 뉴트리아 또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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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이 생겼어, 멍멍이. 아, 예전에 키우던 강아지인가봐요. 오, 귀여워. 반려견이 생겼어. 멍멍, 가자. 싸우러 가자. 보호막 치고 공격합시다. 와, 이 멍멍이도 공격할 수 있나봐요. 도움이 되는 친구네. 오케이, 해치웠습니다. 뭐가 나왔어. 다른 층으로 이동. 강아지는 믿어야 한다고. 와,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laughs> 변형 뉴트리아. 인성. <laughs> 인성 봐. 일단 이거 아이템 먹어주고 싸우러 갑시다. 싸우자. 멍멍이 공격 보자. 와, 가서 그냥 공격해버리네. 우와, 멍멍이 짱 세! 멍멍이 완전 세! 대박이야. 역시 멍멍이. 자, 깃발 점령하겠습니다. 클리어! 점령 성공! 아, 이게 레이드 난이도도 선택할 수가 있나봐요. 아, 이게 조건만 채우면은 좀 이 난이도를 높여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나봐요. 재밌겠다. 일단 보상받고 도시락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아, 창고가 생겼어요, 이제. 도시락? 아, 그냥 랜덤 박스인가 보다. 오, 아이템이 이것저것 나왔습니다. 시아, 스터지스, 엘리, 도그밋 모두 레벨을 올려주세요. 도그밋, 도그밋, 도그밋 들어와. 도그밋 가자. 도그밋 가자구. 도그밋 훈련을 받자구. 너도 들어가. 일단 이 둘을 훈련시켜줄게요. 도그밋 5로 올려주자. 이 남자 이름 뭐야? 고든! 고든 램지? 훈련실을 업그레이드 시켜볼까? 아, 스튜디오가 필요하네. 일단 퀘스트 먼저 깨자. 애들 렙업 시켜주고. 자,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스튜디오를 건설하래요. 스튜디오. 스튜디오 아래에 하자. 여보세요? 자, 또 원정을 떠날 건가 봐요. 자유의 박물관? 레이드 떠나자. 섬멸 전투? 가보자. 출발! 너 가고 이렇게 가자. 와, 멍멍이가 제일 세네. 멍멍이 파워가 제일 세요. 오, 짱 센데. 이거 뭐야? 아, 소속관계가 있으면 버프를 받는데요. 이 멍멍이랑 멍멍이 주인이랑 소속관계여서 버프를 받습니다. 갑시다.
누구세요? 가비! 일단 어떤 존재를 처치해야 된대. 인원이 많아졌어요? 가자. 여기 지금 바퀴벌레 같이 생긴 애랑 그 왕파리들이 또 있어요. 가자. 와, 진짜 세. 멍멍이가 짱 세다. 멍멍이 최고야. 오, 진짜 금방 깬 것 같은데? 멍멍이 최고. 이번에 위로 올라가요? 이게 뭐지? 방이 잠겼어. 난 지상으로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지상이. 오, 지상은 되게 그래도 뭔가 평화로워 보이는데? 아닌가? 옆방으로 이동할게요. 초록색 적은 일반 공격에 방사능 효과를 지니고 있어 피해를 받는 대원의 최대 생명력이 감소합니다. 아, 저 초록색 적이랑 싸우면은 방사능이 피폭된대요. 안 돼. 가자. 얘네 방사능 애들 오른쪽 계단 아래에 창고가 있다고 했어. 아, 창고에 가서 자원을 찾아야 되나봐. 오른쪽 아래? 와, 여기 뭐 금고 같은 게 있어요? 수혈팩인가? 그리고 여기 아이템도 반짝반짝이는 아이템이 있고, 아, 스팀팩, 각성제, 라더웨이, 구급상자 이런 게 있네요. 이제 싸우러 갈까요? 자, 싸웁시다. 오, 순삭! 순삭! 적들 지금 순삭했고요. 이 빨간 거는 뭐야? 앞으로 이동. 아, 이 수혈팩을 사용하면은 방사능 효과는 제거하지만 생명력이 회복되진 않는데요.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회복시키자. 다 방사능 그거 없애자. 애들. 여기 또 뭐가 있어요? 뭐야 이거는? 이상한 괴물이 나타났어. 되게 뭔가 엄청 세 보이는데? 일단 올라가 보자. 위에 가면 뭐 있을지도 몰라. 위에 가서 아이템 좀 얻고 수혈팩도 하나 얻고 이제 바로 싸우러 가보겠습니다. 자, 힐러.
뭐야. 약간 병사들이 생겼어, 갑자기. 금방 사라졌네? 멍멍스. 멍멍스 공격! 뭐야, 면역도 돼? 헐. 이거 되게 센데? 아, 근데 멍멍이 피 없어. 힐, 힐. 멍멍이 피 너무 없다. 오. 와, 이거 되게 재밌다. 새로운 신호를 받았대요. 친구? 이거 친구 추가도 되는 거구나. 일단 여기 친구 기능이 있는데, 이렇게 아이디를 입력해서 친추도 할 수 있는 건가 봐요. 근데 내 아이디가 뭐지? 로니 워너? 로니 워너가 내 아이디인가? 내 아이디 왜 이러지? 이름? 캐릭터명? 당연히 체대언니. 콜라를 써야 되네. 콜라를 써서 이름 바꾸겠습니다. 여러분 제 아이디 보이시죠? 친추 많이 부탁드립니다. 게임 재밌다. 이게 게임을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퀄리티도 되게 좋고 스토리 진행 방식도 저한테 딱 맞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여기 제 아이디 보이시죠? 아이디 보고 친추 많이 부탁드려요. 이 게임이 너무 재밌어서 앞으로 꾸준히 컨텐츠로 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혹시 이 게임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